여러분 안녕하세요. 새우티비 이새우입니다. 오늘은 자작 미니카 시리즈, 여기 혼자 딴 데 보고 있죠? 얘를 만들 겁니다. 얘 이거 치우고 이거 만들 거예요. 와, 십자가 접기죠? 십자가 접기. 뭐야 이거 왜, 왜 갑자기 안 돼? 색종이야, 너는 오늘 컨텐츠에서 중요한 역할을 해야 된다고. 야, 색종이야, 색종이야, 너가 안 접히면 오늘 컨텐츠 망, 오늘 컨텐츠 망한다고. 어, 이제 잘 되네. 오이자, 오, 됐다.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반대쪽도 똑같이. 미니카의, 미니카의 기본은 대칭입니다. 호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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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호이자. 거의 다 왔네요. 뭐가 실종됐다 다시 돌아온 것 같죠? 아마 일 화 보신 분은 이렇게 접는 거 아실 거예요. 이제 다, 이제 거의 다 왔죠? 이제부터. 근데 거의 똑같아요. 여기하고 다른 점, 다른, 다르게 덮, 접는 부분이 하나, 한 부분이 더 있거든요. 음. 자, 엔지 따위 패스한다. 어쨌든 이렇게, 여기는 샤크 접듯이 그냥 이렇게 접으면 돼. 돼. 왜 안 접혀? 야, 너가 안 접히면 오늘 콘텐츠 망한다고. 어휴. 반대쪽도 똑같이.
됐다. 여기를 이렇게 접고 여기. 그다음에 여기. 이렇게 한 다음에 이 부분 있죠? 이거 그냥 안으로 집어넣어 주세요. 됐죠, 이제? 이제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어이, 뭐야 이거 왜 안 돼 갑자기. 너가 안 접히면 오늘 컨텐츠 망한단 말이야. 됐다. 이게 완성입니다. 그리고 여기 써있는 것처럼 써줄게요. 여기. 됐다. 이제 그러면은 이걸로 배틀을 해볼 겁니다. 오늘은 오늘 아쉽게 못했지만 이제 다음 자작 미니카 시리 다음에 미니카 접기 시리즈 할 때는 여러분이 어떤 미니카랑 배틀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써주시면 제가 제가 그 미니카랑 대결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없, 오늘은 그런 댓글이 없으니까 일단 일단 얘하고 하나 더 있었는데 어디 갔어 이거? 음, 나머지 하나는 동족이랑 대결을 시켜보죠. 일단 이렇게 재밌는 건 나중에. 자, 얘가 손으로 갈게요. 눈치를 한번 봐주고.
공격 들어가죠? 오. 네, 동족끼리 하면은 얘가 이기는군요. 다음에는 샤크 갑니다. 말했지만 자작, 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자작 스피드가 선이죠? 스피, 네, 자살피 안 죽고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조합 등장. 여기서는, 여기서는 한 번만 실수하면 그냥 끝나죠? 조합 되게 강력. 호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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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이. 네, 자살피로 인해서 자작 스피드가 졌군요. 자작 스피드는 오늘의 주인공이기 때문에 저 다시 주워오도록 하죠. 복귀. 오늘은 이렇게 자작 스피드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제 이거 재밌게 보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알람 버튼도 눌러주세요. 그리고 하나 더! 어디 갔어? 야, 이거 어디 갔냐? 이거 어디 갔니? 안 되겠다! 안 되겠다! 편집의 힘! 그러면 이제 장부가 다시 나타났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스피드, 샤크, 썬더 워터, 썬더 라이트, 탱크, 울프카, 더블 드래곤 샤크, 자작 스피드, 자작 뾰족이, 자작 크라켄 에어를, 자작 크라켄 에어가 있죠? 이제 이 중에 여러분들이 해주시면 되는데, 다음은 요걸 할 겁니다. 자작 크라켄 에어죠? 요거. 다음에 이거 만들 거예요. 어떻게, 어떻게 유익하고 재밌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 버튼도 꾹꾹. 그러면은, 그러면은 이거 어, 어떤 미니카랑 할지 꼭 댓글에 달아주세요. 그러면 저는 이만 염-, 업로드를 하러 가보도록 하죠. 그러면 뿅!